짝꿍빔.
아, 수비.
자, 재수 달려봅시다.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맵은 중앙 일사거리 맵. 그렇게 좋은 맵 아니죠? 불사 바로 들어간다, 애들. 에어락으로 쭉 달려볼게요. 과학 저쪽에 있고. 아. 제발 가는 길에 과학점 없어라. 나 바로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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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십 가능, 십 가능. 너 에어락 가. 아, 왜 따라와. 엘베비. 아, 망했다. 이쪽 가야겠다, 다시. 그냥 구일사 앞에서 대기하고 있어도 되고, 엘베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어차피 파밍은 망했으니까. 와, 지하방에 뭐 남은 거 있냐? 남은 거 하나만. 오, 오, 오! 나니고래? 오호, 너무 달아. 이걸 템을 남기네. 개nice. 올려야지. Fine, fine. 오케이. 이것까지 만들고 바로 띄워줄게요.
카드 하나만요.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노빠꾸, 노빠꾸 그냥 바로 가. 엘비 어딨어? 과학자.
벌써 어딨어?
어, 땅콩 있는 것 같은데? 잘못 들었나 소리? 일단은 최대한 에이치피 아이템 좀 털면서 다녀볼게요. 그게 제일 좋거든요. 엘베이다. 그냥 올라갈게요. 에이치피 아이템 털 필요 없지. 뭐 있는데? 댕댕이다. 문 닫아. 아, 죽어. 죽어버리렴. 애야, 죽어버리렴. 애야, 죽어버리렴. 할배 있고요. 아, 댕댕이 일로 다시 올 것 같은데? <laughs> 네이스, 너무 달아요. 바로 올라갑시다. 엘베 하나 올려놓고 템파밍 하면서. 카드 필요 없는데? 좋아, 가자 가자. 앞에 뭐가 있는데요? 살려주세요.
꼼짝 마! 움직이면 쏘겠다!
와, 센트.
와, 빨카만.
공격 그만.
좀.
아,
침묵하지 마세요.
자, 재수 달려봅시다. 내가 쳐다본 사람 중에 누구, 아, 야, 과학자 있다.
아!
뇌수를 확 뽑아먹자 보다, 어?
과학자도 있다. 아!
대단해. 아주 친구.
아, 이거 망했다, 이거. 안 돼! 하지마!
담별님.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저쪽으로 가. 오케이, 오케이. 여기 중앙 일사거리매.
열쇠고리 맵이다.
아니, 여기 Y자야지 열쇠예요. Y 열쇠 아니고.
네,
아, 무기고.
Y자 아니고.
나 여기 닭방이 나오네. 룰렛 nice. 아, 만 오천 원 감사합니다. 빨리 뛰고 싶은데 이거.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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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All substances must be removed
닫어. 내 거야. <laughs> 다 내 거야. 다 내 거야. 카드 세 개 nice. 아, 욕심쟁이 nice. 이거, 이거, 이거 nice지. 아, 너무 달아요.
카드 줘, 카드. 카드 줘, 카드.
아! 여기요. 아, 주려고, 주려고.
뭔 소리지?
야, 설마 문트로 하려 했겠어? 응, 수고.
인성 문제 있어?
나 갈 거야. 굴사 어디지? 어, 저쪽이네요, 굴사. 들어갈 만한가? 과학자한테 총 있을 것 같은데. 브이티. 어디야, 굴사? 저쪽인가? 저쪽 가운데인가 보네요? 일단은 손전등도 있으니까 돌려볼만 하긴 한데, 어, 안 들어갈래요. <laughs> 어, 안 들어갈래요. 어, 무서운데? 어, 저기 너무 무서워요. 안 들어갈래요. 안 돼, 안 돼. 저거 들어가면 안 돼. 죄수랑 과학자 저쪽에 있고. 기회 되면 공일이 터는 거 나쁘지 않아 보여요. 틀렸네요. 아. 저기 콜라 있으니까 강화 한번 하고서 먹어, 먹으라도 될 것 같고. 일단은 강화 시간이 엄청나게 늦었으니까. 불사에서 강화 딱 한 번만 하고 나가고 싶다, 진짜. 한 번 하면 소, 한 번만 하면 소용이 없을 것 같은데. 죄수가 총 가지고 있을 확률 좀 적거든요? 뭐야, 죄수가 가지고 있네? 어, nice.
오, 세상에 이게 뭐야. 과학자.
어, 죄수가 가지고 있잖아. 어, nice. Fine 한번, fine 한번. Fine, fine. Fine, fine, thank you. 어, 뭐야, 가드다. 야, 제발. 섬광, 섬광 나와야 돼. 섬광, 섬광. 섬광. 아. 우린 죽었어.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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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거기다 저 어차피 두 시간 동안 더 해야 돼가지고. 자, 가드 날려봅시다. 오, 바로 체크포인트 nice. 자, 쭉 달려볼게요. 뭐가 있든 간에 그냥 눈 깔지 말.
아이고요, 아이고요.
<laughs> 아파요!
왜, 왜, 왜?
앞에 댕댕이 있어. 죽여버려, 이거.
아, 죄송합니다.
아!
성공!
이걸 문을 닫네. 죽여! 죽여버려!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어!
돌격! 이거 쫄지, 이거, 이걸, 이걸 왜 쫄아? 이걸 왜 쫄아?
어?
쫄 필요가 없어! 일로 와! 댕댕이네, 이 녀석. 야, 왼쪽에 재수, 왼쪽 재수!
내 살려줘.
까비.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잡으러 간다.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아, 이게 내가 잡, 내가 잡, 내가 잡히겠는데? 어, 나이스. 다행이다. 어. 얘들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아, 뒤에 봐, 뒤에 봐, 준비.
아! 어. 할배방 먹고, 먹어놓으면은 할만해요, 게임. 문 닫아봤자입니다.
까비야 까불려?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
앞에 좀비 있다.
바로 앞에 인성준인데 왜 까?
좀비 좀비.
인성준인데 왜 하는 거 맞아? 안 좋은데? 아, 근데 할배 있어가지고 어쩔 수 없긴 했겠다. 어? 내가 어그로 끌어주자. 일로와. 뻥. <laughs> 응, 어그로 개꿀.
One zero six contained successfully.
아, 내가 나가면 당연히, 당연히 쫓아올 거라 생각했어. 이 상태로 핵방 가서 지키면 되려나? 그냥 유에스비 있으니까. 누구 쏘고 있는데 지금? 이걸 왜 꺼? 이걸 꺼? 막아, 막아야 돼. 뒤 어디, 뒤 어디? 뒤로 갔다고? 저쪽이잖아. 뒤라며. 밑에 있겠는데. 땅콩 있어요? 너 방송. 카오스다. 방송 방금 카오스예요? 확인, 확인, 확인. 서버실에 있는데? 서버실 땅콩, 서버실 땅콩.
아, 근데 이걸 어떻게 잡아? 뒤질 뻔.
꽤나 따끔할 거예요.
내려와. 뻥. 뻥. 오케이.
Designated Delta one has entered the facility.
계단이용 나이스.
All remaining personnel are advised to proceed with standard evacuation protocols until an M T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엔티프 왔는데? 끝난 건가?
Awaiting replacement of two S C P subjects.
핵방 갈게요. 와, 나 이거 한 도박수, 도박수였는데 폭 잘 떨어졌다.
Containment
저거 튕겨가지고 위로 올라갔으면 못 잡는 건데
Alpha seven.
생각대, 생각대로 떨어졌네요.
S C P subjects have remained secured.
잘 굴렀어.
S C P seven nine.
끝난 것 같은데?
The containment sequence commencing. Heavy containment zone overcharge in T minus one.
핵방 가야 됩니다. 이거 안 가는 게 이상한 거예요. 이거는 핵방 가는 게 맞죠. 왜냐면 지원이 왔으니까. 지원이 와서 어차피 지상에 엔티에프들 널려있는데 이걸 핵방을 안 간다? 말이 안 되죠. 어차피 지원 인원 다 땅에 있는데 지금.